가장 자신 있는 업무는 근태 프로그램 전산 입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워낙에 형석님이 그 사회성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양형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번에 인터뷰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혹시 양형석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저는 현재 태영상선 경영기획팀에서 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양형석입니다.
아, 네. 그 혹시 태영상선에서 지금 형석님은 어떤 일을 주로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주로 사무보조를 하고 있어서 주로 근태 기록이나 이제 뭐 라벨 붙이기나 뭐 우편물 발송할 거 있으면 뭐 우체국 갔다 오거나, 그리고 일반 관리비가 있으면 일반 관리비 전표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혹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일 있으실까요?
네, 어, 가장 기본적인 근태 기록 업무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뭐 휴가를 가신다던가 아니면 뭐 오후 반차를 쓰신다던가 그런 뭐 재택근무를 하신 분들을 이제 근태 전산 프로그램에 뭐 휴가 가신 분은 휴가를 입력을 해드리고, 뭐 오후 반차를 쓰신 분들은 오후 반차를 입력해드리고, 뭐 재택근무를 하신 분들은 이제 온라인상에서 출근과 퇴근 기록일을 이제 저희 회사 전산 프로그램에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자신 있는 일은 어떤 일이세요?
어, 저는 어, 근태 프로그램에 이제 전산에 입력하는 과정을 가장 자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태 프로그램이 이제 제가 주로 맡은 업무이고, 입사 후 초기부터 계속해서 꾸준하게 맡아왔던 업무이기 때문에 가장 자신 있는 업무는 근태 프로그램 전산 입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도 이제 처음 이제 채용이 돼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최대한 어, 주변의 인프라를 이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이제 주변의 인프라를 많이 이용을 했고, 그래서 주변의 인프라인 어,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이라는 곳을 알게 돼서 제가 그것으로 인해서 취업을 하게 된 것처럼 어, 지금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분명히 채용을 도와줄 수 있는 기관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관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꼭 취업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치, 치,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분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과장님. 오늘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태영상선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태영상선은 어, 일단 육십육 주년의 정통을 가지고 있고 중견 국적 선사로서 재래선과 컨테이너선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형석님하고 일하는 과정 중에서 혹시 뭐 좋으셨던 점이나 좀 어려웠던 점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어, 형석 씨가 이제, 이제 장애가 있다 보니까 어, 오른손 사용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그 부분에서 조금 어, 타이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느린 경향이 있으셨어요. 근데 이제 어, 그리고 이제 시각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시력이 이렇게 안 좋으셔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그 보조학기를 신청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은 커버가 되고, 그리고 한손 키보드도 이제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워드도 빨라지고, 그리고 워낙에 형석님이 그 사회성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직원들이랑 잘 어울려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과장님, 그럼 혹시 끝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어, 앞으로 그 형석님처럼 이렇게 도움을 받아가지고 직업 훈련을 잘 받은 장애인 근로자들이 늘어나서 기업에서도 도움이 되고 어, 장애인 근로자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 서로가 같이 함께 성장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장애인 지원자들 분들도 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